자전거를 탔다. 오랫동안 방치해서 먼지가 쌓여있어 먼지를 닦아냈다. 자전거 변속 레버가 낡아서 플라스틱이 부서졌다. 동일 제품으로 부속을 주문했다. 문제가 있는 것들을 점검하고 라이딩을 시작했다. 근처 공원까지 목적지를 정하고 라이딩 시작. 목적지로 향해 가는 동안 하고 싶은 것들을 머릿속으로 정리하면서 자연스럽게 구상해둔 아이템에 여러가지 아이디어가 붙었다. 한참 달려서 목적지에 도착해서 가져온 물을 마시고 공원을 한 바퀴 돌았다. 가족들과 연인들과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여러 무리의 사람을 보았다. 혼자 지내는 게 언제나 좋은 나지만 조금은 부럽기도 하다. 이런저런 생각을 하며 돌아가기로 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소나기가 왔다. 비가 온다는 시간에 꽤나 정확히 떨어졌다. 그러다 소나기가 그치고 사람들이 막 사진을 찍길래 하늘을 봤더니 쌍무지개가 떠 있었다. 무지개는 처음에는 구십 도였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백팔십 도 크기로 커지기 시작했다. 무지개를 보면서 한참 생각에 잠겼다. 이쁘다. 그리고 한참을 이쁘다고 생각했다. 또다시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고 페달을 밟았다. 어느덧 해가 지고 있었다. 도중에 공연장이 있고 밴드가 노래를 하고 있었다. 혼자 앉아서 악기 소리에 같이 손뼉을 쳤다. 세 곡 정도를 듣고 나니 새로운 밴드로 교체되는 듯했다. 어둑어둑해진 시간 탓에 집으로 돌아왔다. 무지개를 참 오랜만에 본다. 무지개를 뒤로하고 그림에서만 보던 파스텔톤의 하늘을 보면서 감탄했다.
예전에 봤던 비슷한 하늘의 그림이 거짓이 아닌 실제였고 화가는 자기가 본 아름다운 장면을 한 폭의 그림에 담아 표현했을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하니 화가가 참 멋있게 느껴진다.